삼성 내부에도 제도 관계자가 되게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대표적인 사례만 조금 뽑아본 거고요. 그다음에 사실 이제 제가 기업 얘기만 해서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사실 브라이틱스 에이아이는 여러분이 쓰고 계신 education 버전이라든지 스튜디오 버전 자체가 오픈 소스로서 누구나 가져다 쓸 수 있는 어떤 그 많이 이제 활용하시고 계신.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현상 여기가 브라이틱스 에이아이라고 로봇을 활용해서 제조 현장에서 제품의 불량을 검출하는 기술을 말씀드릴 거고요. 어, 저희는 비주얼 인사이트라고 하는 저희 그러면 바로 표시를 해주는데요. 네, 지금 여기 첫 번째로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저희 시스템은 먼저 그 사고 부위를 촬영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총 여섯 단계를 거쳐서 작동을 하게 되고요. 제가 간단한 데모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현장 근무자들 안전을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쓰러지는 게 위험으로 어, 간주가
김건웅이라고 합니다. 어, 그러면 인공지능 관련한 연수를 들으셨거나 공부를 쯤에 지금 계속해서 아, 설명 그 앞에서도 들으셨듯이 먼저 우리가 이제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불러와야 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읽기를 활용을 하는 거고요. 데이터 읽기 불러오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함수가 추가가 됩니다. 그럼 이제 읽어오기 위해서 왼쪽에 보시면 패스라고 있습니다. 패스. 바로 만들어졌죠? 새로운 창에서 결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좀 더 편리하겠죠? 일단 저는 작은 화면에서 한번 볼 건데요. 자, 여기에서.
인공지능 선도학교를 운영하고 있는데 아이들에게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어떻게 가르칠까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 오늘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블록 코딩을 통해서 이렇게 아이들에게 아, 인공지능 코딩을 좀 쉽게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알게 돼서 어, 좀 매우 좋았습니다. 아, 제가 지난 겨울에 파이썬으로 아이들에게 인공지능 교육을 했는데 아, 문제는 텍스트 코딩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아, 수업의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서 좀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오늘 브라이틱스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렇게 분류와 어, 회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과정을 통해서 아, 다음에는 어, 이런 시스템을 좀 도입해서 아, 교육을 하면 좀 더 효과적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 역시 저 에이아이 선도학교 교육을 많이 하면서 에이아이 교육을 어떻게 할까 고민이 많았는데, 지금 에이아이 선도학교 하면서 에이아이 기초를 가리키면 분석 데이터 부분 같은 경우 거의 파이썬을 사용하는 많은 프로그램 언어가 나오는 부분이 많아요. 그런데 이번 프로그램에서 보면은 drag and drop으로 쉽게 애들한테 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양한 전공을 가진 애들, 본인 진로 같은 거 생각하는 부분을 연결해서 본인 프로젝트 같은 걸 많이 하고 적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프라인 연수가 정말 오랜만에 했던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에 언제 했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우선 오늘 연수 너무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브라이틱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 보여주셨는데 앞으로 학교에서 정보교육, 인공지능 교육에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